역사적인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회의가 시작된 첫날부터 우리 인민은 더 큰 전쟁과 승리를 향한 휘황한 설계도를 또다시 펼쳐주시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자애로운 영상을 배우며 신심과 낙관에 넘쳐 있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이 땅에서 새해의 여명은 언제나 이렇게 밝아왔고 이는 온 한 해의 기적과 변혁을 안아왔습니다.
2023년을 위대한 전환의 해, 변혁의 해로 빛내기 위한 전인민적인 총진군을 과감히 벌리는 투쟁 과정에 얼마나 많은, 얼마나 놀라운 성과들이 이룩되었습니까? 새 시대 농촌혁명 강령을 실현하기 위한 투쟁 과정에 관계 건설과 농촌경례 종합적 기기하에서 의미 있는 진일보를 일으켰고 전야마다에서는 내년에 보기 드문 풍작을 거두었습니다. 또 수도와 지방들의 새 고리, 새 마을들이 우후죽순처럼 솟아올랐고 자립경제의 속살을 다지는 위력한 창조물들이 연이어 완공되었습니다. 특히 2023년에 우리식의 위력한 공격형 잠수함이 진수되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해군무력 강화의 새로운 장의 소막을 알리고 정찰위성 만리경 1호를 우주의 눈으로 위력한 조준경으로 배치하여 우리나라는 만리를 굽어보는 눈과 만리를 때리는 위력한 주먹을 다같이 수중에 틀어진 나라로 되었습니다. 우리 자신도 놀랍고 세계도 경탄하여 맞이않는 이 자랑찬 승리의 성과들을 굳게 실어 올리며 우리나라 전체 인민은.
위대한 당중앙을 따라 험로 역경을 헤쳐오며 우리 국가의 존엄과 존위를 하늘 높이 떠올린 우리 인민에게는 이 세상 억만금을 다 준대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주 자존의 사상과 정신이었습니다. 굴함 없이 영진하는 자주의 길, 사회주의의 길을 끝까지 가는 여기에 승리도 번영도 있으며 바로 이 길이 우리 혁명의 불변의 진로임을 2023년만이 아닌 우리의 지난 10여 년의 여정이 확증해 주었습니다.
2012년 4월 15일 어버이 수령님 탄생 백돌 경축열병식은 우리 인민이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를 우리 당과 국가의 최고수에 높이 모시고 처음으로 진행하는 첫 경축 행사였습니다. 또 새로운 주체 100년대에 처음으로 진행되는 행사였습니다. 바로 이 경축 행사의 높은 연단에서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자주의 길, 사회주의 길로 나가는 것을 우리 혁명의 100년 대계의 전략으로 밝혀주셨습니다. 바로 여기에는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을 따라 자주의 길, 사회주의 길을 걸어온 것처럼 새로운 주체 100년대에도 변함없이 이 길을 가고 가시려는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의 숭고한 의도가 오려 있었습니다.
자주 사회주의. 바로 여기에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께서 한 세기에 걸쳐 이룩하신 고귀한 업적과 전통, 풍부한 경험이 집대성되어 있으며 우리 혁명의 근본 원칙과 곧바른 진로가 뚜렷이 밝혀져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인민의 지향과 우리나라의 실정에 맞는 조선혁명의 좌표이고 기본 주로입니다.
성스러운 혁명령도의 그 길에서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늘 강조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자주의 길에 번영이 있고 승리가 있다고 하시면서 자기 힘을 믿고 제 힘으로 앞길을 개척해 나가려는 투철한 신념과 의지를 지닌 국가와 인민의 도도한 진거는 그 무엇으로서도 돌려세우거나 멈춰세우지 못한다는 그 말씀입니다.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의 그 숭고한 뜻을 새겨볼수록 새로운 병진 노선을 높이 받들고 이 전당 전국 전민이 하나같이 떨쳐나섰던 2013년의 나날들이 다시금 되새겨지게 됩니다.
정치에서 자주의 원칙을 지키고 사회주의 길을 변함없이 이어가려면 자기를 지킬 힘이 있어야 했습니다. 새로운 주체 100년대에 들어서면서 우리의 사회주의를 말살하려는 제국주의 연합세력의 책동은 극도에 달했습니다. 시시각각 대결이냐 굴정이냐 자립이냐 의전이냐 하는 갈림길에 서야 했으며 바로 그래서 존엄을 지켜가는 우리의 걸음걸음은 세인의 초점을 모았습니다.
우리 공화국을 고립압살하려는 적대 세력들은 2012년 12월 성과적으로 진행된 우리의 평화적 위성 발사를 걸고 날강도적인 유엔안전보장이사회 제재 결의를 조작해서 주권국가의 합법적인 위성 발사 권리까지 비법화하는 포악무도한 적대 행위를 감행하였습니다.
조성된 정세에 대처해서 역사적인 당중앙위원회 2013년 3월 전원회에서는 조성된 정세와 우리 혁명 발전의 합법적 요구에 맞게 경제건설과 핵무력 건설을 병진시킬 때 대한 새로운 전략적 노선을 제시했습니다.
경제건설과 핵무력 건설의 병진 노선. 이는 자주의 기치를 더욱 높이 지켜두는 길이었고 제국주의자들과 그 추종 세력들의 무분별한 핵위협과 침략 책동에 맞서 사회주의를 지키는 길이었습니다. 열강들이 우리 국가와 민족의 이익을 제멋대로 흥정하려 들던 시대에 종지부를 찍고 우리 인민이 자체의 힘으로 사회주의 건설에서 다발적인 성과들을 연속 이루어낼 수 있게 한 힘의 원천이었습니다. 자주의 길, 이 길을 굳세게 이어가자면 남에게 의존해서가 아니라 자체의 힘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 인민은 경의하는 총비서동지께서 2016년 신년사에서 하신 말씀의 구절구절을 뜨겁게 추억하고 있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신년사에서 자강력 제1주의를 높이 들고 나갈 때 대하여 언급하시면서 4대와 외세 의전은 망국의 길이며 자강의 길만이 우리 조국, 우리 민족의 존엄을 살리고 혁명과 건설의 활로를 열어나가는 길임을 힘있게 천명하시었습니다. 자강력 제1주의, 바로 여기에 우리가 살아나가고 앞길을 개척할 수 있는 유일한 출로가 있었으며 사회주의를 더 영위 주도하게 전진시켜 나갈 수 있는 근본 담보가 있었습니다. 하기에 경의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중요 회의들을 지도하시는 뜻깊은 자리들에서 자강력 제1주의를 우리 혁명의 중핵적인 문제로 내세우시었고 끊임없이 이어가시는 현지 지도의 길에서도 자력갱생 간고분투의 혁명적 기상을 높이 발휘할 때 대하여 그토록 강조하셨던 것입니다. 공장과 농촌, 어촌과 건설장 그 어디에 가시어서도 일꾼들과 당원들과 근로자들이 자력갱생의 혁명정신으로 살며 일해 나가도록 거세찬 투쟁의 불길을 지펴주시고 우리의 힘, 우리의 기술, 우리의 자원으로 일도 세운 자력자강의 창조물들을 보실 때면 그리도 기쁘시어 만면에 환한 미소를 지으시던 우리의 총비서 동지이시었습니다.
그날은 2015년 10월 22일이었습니다. 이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우리 노동계급이 새로 만든 지하전동차를 보아주시기 위해 김종태 전기기관차 연합기업소를 찾으시었습니다. 우리 노동계급이 만든 자력자강의 창조물을 보아주시며 이곳 노동계급이 영웅적 노동계급의 본태와 자력갱생의 혁명정신을 믿고 그에 의거한 우리 당의 결심이 정당하였다는 것을 뚜렷이 보여주었다고 못내 기뻐하시며 그들의 성과를 높이 평가하시었습니다. 이미 전에 벌써 우리식의 지하전동차를 만들 때 대한 과업을 제시하시고 형성안도 지도해 주시었을 뿐만 아니라 개발과 생산에서 나서는 모든 문제들을 몸소 풀어주시고도 그 성과를 우리 노동계급에게 통째로 안겨주신 경의하는 총비소 동지. 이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자신께서 지하전동차 개발 생산을 대단히 중시한 것은 영웅적 김일성, 김정일 노동계급과 애국적인 과학자 기술자들처럼 모든 것을 우리의 힘과 기술로 우리식으로 만들어야 그것이 더욱 소중하고 빛이 난다는 천리를 수입병에 걸린 일부 사람들에게 천백마디 말이 아니라 실천으로 보여주기 위해서였다고 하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공장을 나서시는 길로 공훈국가합창단을 찾으시었습니다. 그러시고는 일꾼들에게 노래 영원히 한 길을 가리라를 들어보자고 하셨습니다. 2015년 9월 백두산지구 혁명 전적지들에 대한 현지 지도의 길을 이어가시던 나날에도 밤늦도록 직무를 보시면서 이 노래를 수십 번이나 반복하여 들으시고 부르기도 하시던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
저 멀리 호반령을 넘어
경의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조선노동당 제6차 대회 직후인 1981년에 창작된 가요로서 30여 년간은 그대로 노래 영원히 한 길을 가리라의 선율과도 같이 흐른 나날이었다고 하시면서 당의 노선과 정책을 한치의 드팀도 없이 무조건 철저히 관철하는 위대한 인민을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의 자랑이며 가장 큰 힘이라고, 다음 해에 조선노동당 제7차 대회를 열고 우리 조국이 일심단결된 정치사상 강국, 군사 강국으로 일떠서고 주체혁명위협의 완성을 위한 만년토대가 마련된 데 대하여 긍지 높이 총화하자고 뜻깊게 말씀하셨습니다.
경의하는 청교동께서는 역사적인 조선노동 실대에서 하신 중앙위원회 사업총화 보고에서 오늘 우리 앞에 나서는 기본 투쟁 가업은 사회주의 강국 건설 위협을 완성하는 것이라고. 사회주의 강국은 국력이 강하고 끝없이 융성 번영하며 정말 인민들이 세상에서 부럼없는 생활을 마음껏 누리는 이제 천하제일 강국이라고 하시면서 그러자면 자강력 제일주를 높이 들고 나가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사회주의 건설의 총노선과 자강력 제일주의를 항구적인 전략적 노선으로 틀어지고 사회주의 강국 건설 위협에서 위대한 승리를 이룩하고 나아가서는 정말 온 사회를 김일성, 김정일주하는 이 역사적 위협을 빛나게 실현해야 한다는 그런 자신의 확고한 신념과 의지를 천명하셨습니다.
당 제7차 대회 결정을 관철하기 위한 우리 당과 인민의 투쟁은 자력갱생을 자존과 자강의 생명선으로 강력한 발전 동력으로 틀어쥐고 겹사이는 난관을 뚫고 헤치며 사회주의 건설의 새로운 활로를 열어나가기 위한 적극적인 공격전이었습니다. 2019년 신년사에서 구호 자력갱생의 기치 높이 사회주의 건설의 새로운 진경로를 열어나가자를 우리가 들고 나가야 할 신념의 구호, 투쟁의 구호, 실천의 구호로 제시해준 당중앙은 그해 4월에 진행된 당중앙위원회 제7기 제4차 전원회의에서 자력갱생과 자립적 민족경제는 우리식 사회주의의 존립의 기초, 전진과 발전의 동력이고 우리 혁명의 존망을 좌우하는 영원한 생명선이라고 강조했으며 자력갱생의 기치 높이 사회주의 강국을 건설하는 것이 우리 당의 확고부동한 정치 노선이라는 것을 재천명했습니다. 당중앙은 2020년에도 정세가 좋아지기를 앉아서 기다릴 것이 아니라 정면 돌파전을 벌이기 위한 혁명적 노선을 천명했습니다. 당 제7차 대회 결정 관철 과정에 이룩된 승리와 성과들을 통하여 우리 인민은 우리 당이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자력자강이야말로 자주의 길, 사회주의 길을 나가야 할 필승의 보고임을 더더욱 절감하게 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제8차 대회. 당중앙은 우리식 사회주의를 더욱 강대하고 부유한 길로 인도하는 가장 과학적이며 발전지향적인 표대를 세우기 위해 당 제8차 대회를 소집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당 제8차 대회에서 새로운 국가경제발전 5개년 계획을 제시하신 데 이어 각 분야의 구체적인 과업들을 명확히 밝혀주시면서 인민들의 식이주 문제 해결에서 기어이 돌파구를 열고 인민들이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실제적인 변화와 혁신을 이룩하려는 우리 당의 확고한 결심을 천명하시었습니다. 그러시면서 훌륭한 집에서 문명하게 살고 싶어하는 우리 인민의 염원을 반영하여 우리나라를 살림집 문제를 제일 먼저 해결한 나라로 만드는 것을 우리 당 건설 정책의 중핵으로 제시하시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제8차 대에서는 평양시의 5만 세대의 현대적인 살림집들을 일도 세우고 금독지역의 2만 5천 세대의 특색 있는 살림집들이 들어찬 산업협국도시, 문명한 강산도시들을 형성하는 것과 동시에 도시군들에서도 연차별로 살림집 건설을 대대적으로 밀고 나가 어기는 기간에 주택 문제를 기본적으로 해결하는 것을 당대의 결정으로 채택하였습니다.
그로부터 두 달 후 수도 건설의 첫 포성이 울렸습니다. 그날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수도의 5만 세대 살림집 건설을 사회주의 건설의 새로운 고적이 격변기를 상징하는 주되는 공격전선으로 정해주시고 사회주의 건설의 모든 전선에서 대혁신 대비약의 열풍을 세차게 일으키도록 하셨습니다. 허나 이 시기에 와서 우리의 전진을 가로막으려는 적대 세력들의 광증은 더욱 가중됐습니다. 우리의 사회주의의 거세찬 전진을 순간이나마 멈춰버리는 사나운 자연의 광풍도 검질기게 몰아쳐왔습니다. 3년 남아 지속된 국제적인 공중보건 비상사태로 하여 이때처럼 사상 초유의 역경들이 겹쳐든 적은 없었습니다. 허나 바로 그날날 사회주의 건설과 국력 강화의 각 방면에서 앞으로의 전진 속도를 더욱 가속화할 수 있는 다발적인 성과들을 연속 이루어냈으며 우리의 힘, 우리의 존위는 비할 바 없이 강대해졌습니다.
2022년 9월 최고인민회의 제14기 제7차 회의에서는 전체 인민의 총회에 의하여 국가 핵무력 정책과 관련한 법령이 채택돼서 국가와 인민의 영원한 안전과 만년대기의 미래까지도 확고히 담보할 수 있는 정치적, 제도적 장치가 갖추어지는 또 하나의 중대한 역사적 위협이 달성되게 됐습니다. 그것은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한평생이 오려 있고 참으로 훌륭한 우리 인민이 있는 사회주의 우리 조국이 제일로 존엄 있고 강대해야 하며 제일로 문명하고 위대한 어버이의 숭고한 뜻이 안아온 민족사적 대사변이었습니다. 우리의 총비서동지께 있어서 사회주의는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한평생이 깃들어 있는 고귀한 혁명 유산이기에 우리의 사회주의를 인민의 행복이 끝없이 꽃펴나고 대대손손 복락을 누려갈 참된 삶의 터전으로 더욱 훌륭히 꾸려주시려 그렇듯 눈물겨운 헌신의 천만리길을 끊임없이 이어가시는 곳 아니겠습니까?
언제인가 만수대 예술단의 한 배우가 부른 노래 사회주의 너를 사랑해를 들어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감회 깊이 말씀하셨습니다. 자신께서는 그 노래를 들으며 생각이 많았다고. 그 노래의 가사에도 있는 것처럼 우리 인민들은 위대한 수령님께서 세워주신 햇빛 밝은 집, 위대한 장군님께서 지켜주는 행복 넘친 집인 사회주의 내조국에서 세상에 부럼없는 행복한 삶을 누렸다고 이렇게 뜻깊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수도에 현대적인 거리들이 거의 해마다 동서남북으로 뻗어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70층, 80층, 저 초고층 건물들을 볼 때마다 정말 생각이 많아지곤 합니다. 70층, 80층 살림집들은 첫 세대부터 마지막 세대까지 모두 우리 인민들에게 차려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초고층 살림집의 높이를 어떻게 건축학적으로나 물리학적인 높이로 할 수 있겠습니까?
위대한 인민의 어버이께서 세상 제일로 떠받들어 올리신 인민의 높이는 정녕 이 땅에 흐르는 시간과 비례하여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2024년을 맞이한 오늘 이 시각 가슴 뜨겁게 되새겨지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조선노동당 제8차 대회 이후 당대 결정 관철의 그 첫해 진군을 자랑찬 혁신과 전진의 해로 빛내기 위한 당중앙위원회 8기 2차 전원회를 마쳤을 때가 바로 2021년 2월입니다. 그때 경의하는 청소동지께서는 당중앙 지도기관 소원들과 함께 설명절 경축 공연을 관람하셨습니다. 관현악과 남성합창 충성의 한 길로 가고 가리라.
영원히 한 길을 가리라, 이 노래들로 공연이 최절정을 이뤘는데, 그로부터 며칠 후인 2월 17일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자신의 10년간의 사업을 총화해보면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께서 열어주신 주체의 한 길을 따라 걸어온 이 나날이었다고 하시면서 영원히 한 길을 가리라, 바로 이것이 자신의 혁명적 신념이고 의지라는 이런 뜻깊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새로운 주체 100년대의 첫 10여 년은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용도 따라 오목한 시련과 난관을 맞받아 뚫고 반만년 민족사에 특기할 위대한 승리와 기적적 사변들을 안아온 참으로 잊을 수 없는 나날이었습니다. 그 나날들에 우리 인민 모두가 강렬하게 절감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시야말로 자주정신, 사회주의 신념의 최 그 일을 혁명의 진두에 높이 모셨기에 우리 조국은 존엄 높은 자주의 강국, 진정한 인민의 나라로 무궁토록 빛을 뿌리게 될 것이라는 그런 절대의 확신입니다.
오늘 우리 혁명은 사회주의 전면적 발전기에 들어섰습니다. 사회의 각 부문과 분야, 나라의 모든 지역을 다 같이 발전시켜야 한다는 사회주의 전면적 발전에 관한 사상을 제시하시고 농촌진흥의 새 시대, 자립경제 발전의 전성기를 펼쳐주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또다시 지방발전 20승 10 정책을 책정 명시해 주시어 지금 우리 국가와 인민은 지방공업의 전면적 발전이라는 또 하나의 전선, 또 하나의 거창한 혁명 단계를 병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우리 인민이 견인불발의 의지로 안아온 10여 년의 승리에 이어 또다시 맞이할 10년의 거창한 변혁, 그리고 끝없이 이어질 상승추로를 가슴 벅차게 내다보게 하고 있습니다. 공화국의 첫 세대 국민들이 우리 국가의 가사에 새겨놓은 한 구절인 온 세계에 앞서 나가리, 이것은 더 이상 숭망도 리상도 아닙니다. 우리는 자주를 지켜 강자가 되었고 사회주의의 존엄을 굳세게 하여 이같이 떳떳하고 긍지스러운 역마루에 오르게 됐던 것입니다. 그 역마루에서 우리는 더더욱 새겨안고 있습니다. 위대한 당중앙이 이끄는 자주의 길, 사회주의 길은 우리 혁명의 불변의 진로이고 이 길에 모든 승리와 영광이 있다는 것을.
이제 온 세계가 목격하게 될 조선의 세월은 시세의 전출 위인이신 경애하는 총비서동지를 높이 모시어 영광의 세월, 승리의 역사로 영원할 것입니다.